갑시다. 빨간 언덕, 그쵸? 빨간 언덕 좀 한번 봅시다. 어, 왜 안 붙지, 저거? 뭐야, 설마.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 맵이야. 괜찮아, 이것도. 생각보다. 퀄리티를, 응, 좋아. 어, 이건 뭐야? 왜 열 개 문이 있어, 여기? 아, 한번 볼게요. 밑에 뭐 별거 없는데? 아니면 열 개를 모아가지고 여기서 뭐 하는 게 있나? 풀이? 응? 뭐야? 일단 무슨 맵인지 지금 파악을 좀 해야 되거든? 응? <laughs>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어. 잠깐만. 응, 열었고. <clears throat> 헨유 대시 손 한번 해볼게요. 헨유 대시. 아니, 너클즈만 들어갈 수 있어? 응? <clears throat> 아이고, 거기에 나올지 몰랐다. 이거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저거? 응. 어? 어? 여긴 또 슈퍼소닉만 갈 수 있네? 어, 프론티어 사셨어요. 한번 섀도우 한번 해보자. 이게 능력이 있다고 했는데 능력이 어느 건지 모르겠어. 아, 여기 어떻게 들어가? 아, 됐다. 응, 검은 화면이라고. 혹시 모바일이십니까? 모바일이면은 가끔 그럴 때가 있거든요.
뭐지 이거? 테일즈로 해보자. 확실히 테일즈가 편하긴 해요. 그냥 쭉쭉 날면 되잖아. 여기 보호막도 있고. 음흠. 뭐지 이거는? 그리고 이건 무슨 노래예요 대체? <laughs> 이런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어. 소닉하면서. 아, 여긴 또 슈퍼소닉만. 아, 어서 오세요. 아, 히어로즈 노래예요. 전 히어, 히어로즈는 안 해봐가지고 처음 들어봐요, 저는. 뭔가 상당히 이것도 <laughs> 짜임새가 있네, 짜임새. 어? 메탈 소닉이 주인공인 맵은 처음 봤어. 뭐야 이게? 그냥 아트 맵인가봐, 아트. 아, 이거 오랜만에 듣는다. 음, 지금 길이 두 갈래거든요? 이쪽이랑 여기. 일단 아랫길부터 가보자. 뭐야? 아, 그냥 아이템 먹는 곳. 오케이. 음, 설계를 잘 해놓으셨네. 근데 이게 원래 그 스페셜 스테이지에서 나온 노래 아닌가 싶어. 그 캡슐 뽑기 아시죠? 어, 이것도 나쁘지 않게 잘 만들었는데? 일단 이쪽은 비어져 있고, 일단 스프링 강제 진행이다. 어, 이것도 맵 퀄리티가 좋아. 그린존 한번 해보, 해봅시다.
네, 다녀오십시오. 이것도 처음 듣는 노래야. <laughs> 어디에 나오는 노래야, 이거? 이것도. 어, 왜 소닉 매니아에선 이거 녹는데? 나무가? 안 녹네? 아이고. 슬슬 끝날 기미가 안 보여. 와, 맵, 맵 분량 봐. 빵빵한 거 봐. 이거 외국인이 만든 거 아니야? 해외 소닉 유저가 이런 거를 좀 근성 있게 잘 만들거든. 한번 해보자, 이것도. 보통, 응? <laughs> 딱 봐도 기다리고 있다가 유저 들어오면은 같이 speedrun, 어? 해주는 그런 분인가 봐. 뭔가 좀 컨셉을 살린 느낌이랄까? 코스믹 하우스 존. 코스믹. 딱 봐도 코스믹이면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까? 보세요. 딱 시작부터, 어, 번개다. 아, 와. <laughs> 이름값 하는데 제대로? 그 맵 이름값 제대로 하네요, 진짜. 응? 괜히 코스믹이 아니에요. 근데 맵이 너무 누리끼리해. <laughs> 말씀 좀 하세요, 제발. 부르지만 마시고 말씀만 좀 하십시오. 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아, 어, 다 왔네? 좀 어렵긴 했다, 맵이.